내 거야만 외치는 아이, 나누는 마음을 어떻게 길러줄까?
여섯 살인 저의 아이는 항상 자기 것만 챙기고 자기 편한 대로만 행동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이해할 수 없거나 납득할 수 없는 상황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아 친구들과도 자주 티격태격 다투는 편이에요. 이러다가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아이로 자랄까봐 걱정입니다.
방법을 알려주고 경험을 쌓게 한 후 칭찬으로 보상해주세요. 첫째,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는 방법을 함께 연습하기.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기 전 먼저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아이의 감정을 부모가 먼저 읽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는 연습을 하는 것이지요. 동화책을 읽으며 등장인물의 생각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둘째, 사랑과 배려를 경험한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애착 형성하기. 자기 스스로 사랑을 많이 받아본 사람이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잘 나눠주는 것처럼 부모님이 먼저 아이에게 사랑과 배려를 경험하게 따뜻한 애착을 심어준다면 아이도 서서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나누는 마음을 키워갈 것입니다. 호호인을 만나며 아이와 함께 크는 부모. 나눔을 통해 제주도 사람을 살린 김만덕. 김만덕은 제주도의 유명한 상인이었어요. 제주도의 상품과 육지의 상품을 사고 파는 일을 하며 많은 돈을 벌었지요. 천칠백구십사 년 가을, 제주도에 심한 태풍이 몰아쳐 거두어들일 곡식이 한 톨도 남지 않게 되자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마침내 김만덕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내놓기로 결심했어요. 육지에 배를 보내 많은 곡식을 싸서 제주도 사람들을 살렸답니다. 김만덕 이야기를 전해들은 정조임금은 김만덕을 불러 소원을 물었어요. 김만덕의 소원은 바로 금강산 유람이었지요. 그 당시 제주도 여자들은 바다를 건널 수 없다는 법이 있었지만 정조임금은 흔쾌히 금강산 유람을 허락했어요. 나눔으로 제주도의 영웅이 된 김만덕. 그 따뜻한 마음은 오늘날까지 기억되고 있답니다. 전 재산을 모두 내놓고 어려움에 처한 제주도 사람들을 살린 김만덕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며 사랑을 나누는 자세를 실천해봐요.